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포스 있는 아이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 이름은요, 원종 스프레드 마리아랍니다. 예, 칼라 보실까요? 손톱 아주 예쁜 색깔이죠. 네, 이 아이는 원종 스프레드 마리아고요. 예, 가격이 좀 나가는, 몸집이 좀, 가격이 좀 나가는 아이인데, 지금 여기 심겨져서 온, 흙이, 그 피트모스하고 상토 이렇게 좀 섞어진 아이라 일단 분갈이를 해 놔야 될 것 같아요. 분갈이 좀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지금 옆에서 흙을 털었고요. 꽃대 이렇게 나오다가 마른 거 이렇게 살짝 말라 있는 요 잎은 위에서 상면에 물 주다가 요 꽃대가 물을 머금고 있으면 그 자리가 녹더라고요. 날이 따뜻해져서 요즘 이렇게 얼굴이 녹는 아이들이 좀 나오는데요. 이제 온도가 4월달 중순 지금까지는 상면에 물을 줘도 그렇게 뭐 얼굴이 녹거나 이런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밤낮의 온도 차이가 크고 뜨겁기만 한 게 아니라 밤에 이 흙에 열을 식혀주기 때문에 그렇게 녹질 않았는데, 이제 밤 온도도 추운 온도가 아니고 따뜻해지고 낮 온도가 하우스가 한 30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요 아이들이 이제 요런데 요 보이시죠? 이렇게 꽃대, 요런 꽃대 지저분한 아이들이 물기를 머금으면 고기를 통해서 그 우리 생장점 있는 부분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녹는 아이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아주 작은 것이지만 요런 데서 우리가 다육이를 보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고요. 제가 그 케이스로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워아인입니다. 워아이니. 여기에 그렇게 꽃대가 나오다가 말고 마른 꽃대가 하나 있었고요. 이파리가 고기를 통해서 상면에 물을 주었는데 안에 보이시죠? 요렇게 됐답니다. 그러면 지금 요 아이를 빨리 발견해서 잎장 하나를 떼고 또 그 옆에 있는 그 뭐라 그러죠? 꽃대도 아니에요. 꽃대가 나오려다가 실패해서 안 나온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상면 물이 닿으면 이렇게 생장점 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얼른 빼서 이렇게 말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참 하찮은 건데 다육이한테는 이런 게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 치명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에 잎장을 더 떼어야 될지 그대로 이대로 말리면서 잎장을 안 떼고 둬야 될지 지금 보고 있는데 안쪽에 먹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아, 먹었네요. 먹었네요. 이게 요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면에 물을 줘도 이런 데미지를 안 입었었거든요. 근데 요 며칠 사이입니다. 며칠 사이 이렇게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잠깐 여기까지는 괜찮고 여기는 먹었어요. 자, 이러면 이렇게 다육이 하나가 못 쓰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는 물을 주실 때 많아도 조금 조금 하나씩 꼼꼼하게 옆에 테두리로 물을 주셔야 되고요. 아이고야, 이렇게 먹었네요. 아까워라. 자, 잎장이 요런 경우에는 생장점이 살아있으면 잇꽂이가 되는데, 무른 경우에는 대개 이렇게 보면 이 생장점을 이렇게 파고 물을 먹어요. 까맣게 썩었네요. 그죠? 이런 경우는 잇꽂이 안 되고, 요 아이는 생장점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여기 빨개스름하게 생장점 살아있네요. 요런 아이는 말려서 그냥 잇꽂이 던져놔 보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면에 물을 줘도 이렇게 녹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요. 요 며칠 사이에 온도가 팍 올라가면서 요렇게 잎장이 물을 먹는답니다. 이러면 완전히 망가진 거죠. 차라리 한번 적심을 해볼까요? 적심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적심을 해서 위에 머리가 살면 좋고요. 만약에 목대까지 먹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자칫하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 아예 한번 떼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부터 물 주실 때 상면에서 물 주시는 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요게 꽃대, 그렇게 꽃대가 완전히 위에까지 쭉 올라온 꽃대는 저희가 위에서 꺾으면 되는데, 이렇게 나오다가 그 안에서 말라버린 꽃대들이 있어요. 여기도 또 있거든요. 여기도 자, 제가 좋은 케이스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렇게 나오다만 꽃대 있는데, 이 꽃대가 4월 초까지는 물을 줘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왜냐면 온도가 그렇게 덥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런 데미지를 입지 않지만, 이제 온도가 따뜻해져서 여기에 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머, 요렇게 썩었어요.
예, 겉에서 볼 때 말짱해 보였는데요. 잎장을 떼보니까 이렇게 썩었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잘 다듬어 내고, 네, 이 아이를 심어서 여기서 적심을, 요게 지금 적심한 꼴인데 뿌리 쪽이 살아있다라면 여기서 새 자구가 나오겠죠. 그러면 완전히 버린 건 아니고 시간이 걸리지만, 예, 새로운 아이가 나오겠지만, 만약에 이게 뿌리까지 물을 먹어버렸다 그러면 자구 안 나올 거예요. 네, 제가 한번, 위에서 볼 때는 많이 이렇게 표가 안 났는데 목대가 많이 먹었네요. 아이고, 안쪽으로 다 먹어버렸습니다. 어렵겠어요. 그냥 잎을 떼어서, 네, 잎꽂이 던지는 게 낫겠습니다. 먹었네요. 다행히 아직 잎 쪽의 생장점은 안 먹었어요. 차라리 요럴 때는 빨리 결정하셔가지고 잎꽂이 하시는 게 나아요. 뭐 목대 쪽 안쪽은 다 먹었답니다. 자, 이렇게 떼버렸습니다. 뚝뚝뚝. 예, 요 아이는 요 생장점도 먹어버렸고요. 자, 요 아이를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물러버렸어요. 네, 이러면 살아나기 어렵겠죠, 그죠? 네, 이렇게 완전히 이제 제가 어저께 저녁 때 물을 줬는데요. 물을 살살살살 조심조심 옆에 주다 주다 양이 많다 보니까 나중에 그냥 쭉쭉쭉 뿌려서 샤워기처럼 주거든요. 네, 결국은 어떤 아이들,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은 또 살아났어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요 아이 하나가 오늘 와서 딱 보니까 그 안에 꽃대 있는 부분이 약간 노르끼리해요. 그래서 제가 빼놨는데 역시 이렇게 됐네요. 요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요 잎꽂이를 잘 말렸다가, 잎을 말려놨다가 잎꽂이로, 예, 꽂아야죠 뭐. 근데 요 부분 괜찮아요. 요 부분. 네, 요 부분 말려서, 네, 뿌리 내려서 심도록 할게요. 다육이라는 게 참 예민해요. 우리 그 손끝 하나, 눈빛 하나, 요거 하나에 이렇게 차이가 나는, 네, 그런 겁니다. 저희들이 돌봐주기에 따라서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네, 자, 이렇게 채반에 담아 가지고 말리겠습니다. 며칠 말려서 물기를 좀 말린 다음에 하나 가득 꽂아줘서, 워아이니 하나가 죽으면서, 네, 잎꽂이가 여서 된다 그러면 10개 이상 20개는 살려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놨다가 여기다 이름 쓰고 날짜 쓸 거예요. 네, 지금 분갈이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일단 빼놓을게요. 자, 워아이니가 이렇게 됐답니다.
워아이니. 자, 지금 이제 그러면 스프레드 마리아 이렇게 뭔가 거한 애들 저렇게 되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제부터 물 줄 때 <laughs> 상면에 물 주는 거는 정말 조심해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한번 분갈이 할게요. 조금 키워주기 위해서 큼지막한 사이즈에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조금 큼지막한 풀분에다가 자, 요 가벼운 난석 이렇게 가벼운 아이를 좀 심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양을 들다 보니까 손목에 무리가 와서 손목이 많이 아프답니다. 그래서 약간의 조금 가벼운 난석을 밑에다 좀 깔아주고요. 자, 이렇게 깔아주고 배합토 넣습니다. 여기 지금 오늘 배합토는 상토 비율이 평상시보다 살짝 높습니다. 제가 평상시 상토 비율 30%라 그러는데요. 거기에다가 이제 산야초를 좀 더 쓰다 보니까 30%가 미처 안 되는데 오늘 요거는 상토가 한 30% 정도는 되는 흙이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100% 상토나 피트모스에 있는 상태의 다육이 얼굴보다 배합토 마사 비율이 좀 더 높은 데 있는 아이들이 잎물이 훨씬 이뻐요. 제가 스프레드 마리아를 분갈이 해놓은 걸 아직 여러 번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분갈이 해놓은 아이고 안 해놓은 아이고 좀 전에 우리 회원님이 찾으러 왔는데요. 틀려요, 얼굴이. 해놓은 아이가 훨씬 더 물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상토나 피트모스 배합토에 다육이가 있다 그러면 마사 비율 높은 흙에다 분갈이 해주시는 걸 권합니다. 자, 이렇게 조금 깊숙한 데서부터 흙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 갖고 나올게요. 그래야 뿌리가 위로 쭉 올라올 수 있답니다. 자, 깊게. 자, 이 상태 같으면 얼굴이 좀 안쪽으로 깊게 들어있죠. 네, 요걸 이제 흙을 채우면서 조금씩 조금씩 끌어올려서 위로 높여줄게요.
저는 마사 비율이 조금 높게 하지 않는다, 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사 비율이 제가 좀 높은가 봐요. 이 하우스 다른 분들은 상토 비율을 조금 더 높게 쓰는 게, 워낙에 이제 여기 햇볕 좋고 바람이 좋다 보니까 저처럼 마사 비율이 높으면 물을 아주 자주 줘야지 아이들이 많이 성장하진 않아요. 다른 분들 보니까 하우스는 그래서 상토 비율을 조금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상토 비율을 많이 안 쓰고 될 수 있으면 마사 비율을 좀 높게 썼는데, 여기 요 아이들, 그러니까 앞으로는 조금 성장하는 애들한테는 저 같은 경우는 상토를 좀 더 쓰려고 하고요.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그냥 상토 비율 너무 높게 쓰시면 무름 오니까 조금 더 낮춰서 2대8 그냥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3대7이라고 쓰고 써봤지만 제가 조금 더 마사 비율이 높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보다. 그래서 조금 제 아이가 크는 속도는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얼굴이 안 보이네요. <laughs> 높아서 얼굴을 살짝 높여 볼까요? 네, 저 혼자 신나게 분갈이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얼굴이 안 보일 것 같아요. 조금 더 올렸습니다. 네, 이 아이는 1세대 원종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조금 더 여기서 자라고 모습이 좀 더 굳혀지고 가을에 또 물이 들고 이러면 상당히 예쁜 얼굴이 나오겠죠. 자, 근데 마사 비율이 높은 데다가 다육이를 키우면 웃자람이 좀 적고 마디게 크는 대신에 물들고 이렇게 색감을 나타내는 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면서 또 얘기해 볼게요. 자, 마감 마사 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살살살 흙 이렇게 해주고요. 이 스프레드 마리아나 이런 창 종류들은 키우기가 참 무난하죠. 잎장이 다른 이런 다육이보다 좀 무름 이런 데 강하고요. 병충해에도 강하고, 흙 비율은 제가 좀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서는 2대8 쓰시고요. 하우스나 킵장 이런 데서는 저처럼 3대7, 저는 3대7 쓰는데 오늘은 상토 비율을 살짝 높였답니다. 이렇게 높여서 심어주고 성장을 좀 더 시키고요. 만약에 물을 예쁘게 드리고 싶다 그러면 마사 비율이 높을수록 다육이 물들면 더 좋은 게, 상토가 높으면 다육이가 성장을 하느라고 물들음이 조금 더뎌지고요. 마사 비율을 높이면 성장이 덜하는 대신에 물들면 더 빠르고 예쁘답니다. 집에서는 우리가 상토 비율을 높게 안 하는 이유가 바람, 통함이, 물 마름이 아무래도 하우스보다는 못하기 때문에 상토 비율보다는 마사 비율을 좀 높게 해주죠. 무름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마사를 살살살 넣으면서 밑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은요, 잎물이 이렇게 쑥쑥쑥 올라가면서 이뻐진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기 얼룩이 이렇게 잠깐 보면 다육이 얼굴에 얼룩이 좀 졌어요. 요거는 제가 살충제를 줬어요. 살충제를 줘서 이렇게 얼룩이 졌는데, 요거는 이제 물을 상면에 한번 씻겨 주듯이 주고 털어주면 좀 깨끗해지고요. 다육이가 이제 성장을 하면서 세포 성장을 하고 이게 몸집이 커지고 이러면 자연스럽게 얼굴은 또 윤기가 나고 예뻐진답니다. 뿌리가 물 끌어올림만 좋으면 얼굴은 다시 또 예뻐진답니다. 둥근 분에 있을 때는 이 아이가 더 커 보였는데요. 분을 큰 데다 심으니까 이 아이가 작아 보입니다. 네, 스프레드 마리아, 네, 이렇게 한번 심어봤고요. 네, 우리 초보님들은 창다육이 가장 키우기가 좀 무난하고 쉬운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큰 병충해 없고, 물 줘도 무름이 좀 적은 편이고요. 또 이렇게 자라면서 색깔이나 이런 물듬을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고, 아마 그래서 창다육이가 오래도록, 네, 우리 매니아님들 한때 인기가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또 해보면서 이렇게 스프레드 마리아 분갈이 한번 했고요. 자, 날짜도 한번 적어줘야 되겠죠. 오늘이 5월 1일이랍니다. 네, 5월 1일. 2021년 5월 1일 이렇게 적어서 딱 꽂아주면, 네, 나중에 또 이런저런 기억을 하기가 조금 쉽겠죠. 자, 이렇게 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이쁘죠? 자, 요 아이도 살짝 보면 여기 꽃대가 이렇게 나오다 마른 게 있어요. 좀 전에도 우리가 좀 워아이니에서 봤지만 요런 게 이 다육이를 아차하면 죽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 아이 지금 아직은 마르지 않아서 뽑히지 않는 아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얼굴에다 물을 주고 나면 반드시 털어 주셔야 된다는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때로는 털어주지 않아도 이 아이들이 또 그렇게 무름이 안 오고 건강할 수도 있는데요. 사람도 컨디션에 따라서 병이 오고 안 오듯이 다육이 세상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컨디션에 따라서 또 그렇게 무름이 올 수도 있고요. 똑같이 어저께 많은 아이들 물 줬지만 다른 아이들은 다 건강하거든요. 아마 어저께 워아이니가 컨디션이 나쁜데 제가 물을 위에다 줬나 봅니다. 그렇게 생각해야겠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또 분갈이를 해봤고요. 자, 제가 어저께 분갈이 해놓은 아이 중에서 몇 아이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 아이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 아이는 1세대 슈퍼클론입니다. 1세대 슈퍼클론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포스가 괜찮죠? 예, 상당히 멋진 아이죠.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1세대 원종 슈퍼클론입니다. 네, 이런 얼굴이고요. 환엽성이 너무너무 좋아서 얼굴 하나의 이 넓은 부분이 7cm, 7.5cm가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제가 지금 분갈이 해놓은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렇게 피멍이 들었습니다. 요게 이제 햇볕이 들어오는 남쪽으로 이렇게 있는 얼굴인데요. 분갈이 해놓은 지 지금 채 일주일이 안 됐는데 피멍도 들었어요. 이렇게 누가 때려놓은, 네, 이렇게 피멍도 들었죠. 이렇게 또 이쪽 라인에도 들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나니까 피멍도 들고 라인 잎도 이렇게 물이 들고요. 안쪽 로제 쪽도 이렇게 짙게 물이 들었는데요. 요게 지금 마사 비율 높은 이런 배합토에다 분갈이를 해놓으니까 상토에 있을 때보다, 피트모스 상토에 있을 때보다 훨씬 물이 드는 그 속도가 빠르고 훨씬 예뻐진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재클린이죠. 재클린도 이렇게 분갈이 해놨죠. 같은 날. 네, 이렇게 물이 들고 지금 예뻐지고 있어요. 요즘은 사실은 이제 물이 조금 빠지는 계절이에요. 근데 또 때로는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도 있네요. 네, 재클린 이렇게 분갈이 해놓은 아이 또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 또 분갈이 해줄 아이들이 많이 있죠. 네, 분갈이 해줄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스프레드 마리아 분갈이 하면서 워아이니 이렇게 꽃대에 물 들어가서 망가진 아이, 그래서 앞으로는 날 도와주면 상면으로 물 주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 하는데요. 네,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아이들 모두 공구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예, 귀한 아이들 제가 그때그때 한 아이 또는 두 아이 보는 대로 이렇게 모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아이들 있으면 제 밴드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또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귀한 아이들 그때그때 공구 받으실 수 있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스프레드 마리아 분갈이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보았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